특허를 봅니다. 특허는 신청인에 대해서 새로운 권리 능력 또는 포괄적 법률관계를 설정해주는 행위입니다. 법규 특허도 가능하고 법규 특허는 신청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공유수면 매립면허, 도로조명허가, 하천조명허가, 공무원 임용, 귀화허가 등이 대표적인 특허에 해당됩니다. 특정인에 대해서만 가능합니다. 특허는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할 수 없고 특정인을 대상으로 행해집니다. 신청을 요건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법규 특허는 예외이고요. 특허의 대상인데 특허 없이 한 행위는 무효입니다. 그래서 특허나 인가는 유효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허로 인해서 새로운 이제 독점적 배타적 법상 힘을 부여하는 행위로 양립할 수 없는 이중 특허의 경우 이제 후행의 특허는 무효라고 봅니다. 특허로 인해서 발생하는 권리는 이제 공권인 경우도 있고 사권인 경우도 있습니다. 행정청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등 관련 법령에 의해서 행하는 조합 설립 인가 처분, 강학상 이제 인가가 아니고 강학상 특허입니다. 인가라는 표현을 쓰기 때문에 이제 보충행위다, 인가다, 틀린 지문으로 자주 출제가 됩니다. 법무부 장관이 이제 귀화 요건을 갖춘 귀화 신청인에게 귀화를 허가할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재량권을 가집니다. 귀화 허가 대표적인 특허입니다. 그래서 법이 정한 소정의 귀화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라 할지라도 법령에 정하는 제한사유 이외의 공익상 이유로 귀화 허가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공유수면 매립면허 설권행위는 특허입니다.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재량행위고 특허입니다. 도로법상 도로조명 허가도 재량행위고 특허입니다. 보호세구역 설정 특허 재량이고 특허입니다. 수도권 대기 오염물질 총량관리사업장 설치허가 또는 변경허가 처분 재량행위이며 특허입니다. 비관리청 항만공사 시행허가 재량행위고 특허입니다. 공유수면 조명사용허가 특허이고 재량행위입니다. 자, 조합을 따로 설립하지 않고 직접 시행하는 도시환경정비사업 시행인가, 자, 특허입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출입국관리법상 체류자격 변경허가 특허입니다. 개발촉진지구 안에서 시행되는 지역개발사업에 관한 지정권자 실시계획 승인 처분, 설권적 처분이고 특허입니다. 자, 인가는 제3자의 법률적 행위를 동의로서 보충하여 그 법률상 효과를 완성시키는 법률행위입니다. 재단법인 정관 변경허가, 토지거래허가, 또 학교법인 임원에 대한 감독청의 취임 승인이 대표적인 인가입니다. 인가가 기속행위냐 재량이냐, 이건 법률의 명문 규정에 따라서 판단을 합니다. 법률행위만을 대상으로 인가가 가능합니다. 사실행위는 인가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출원이 있어야 되고 신청을 요건으로 하며 특정인에 대해서 인가가 가능합니다.
법률효과 완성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인가를 받지 않으면 기본행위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인가를 받지 않더라도 원칙적으로 강제집행 처벌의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허가는 허가받지 않은 무허가 영업이 제재의 대상이 되고 처벌도 가능하지만 인가받지 않은 기본행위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제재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행위에 어떤 하자가 있을 때, 즉 기본행위가 이제 무효이다. 인가를 받아도 인가 효력이 무효입니다. 기본행위가 일단 유효라면 비록 취소사유가 존재해도 기본행위가 이제 실효되기 전까지는 인가가 있다면 기본적으로 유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행위가 취소 실효되면 인가도 효력이 상실됩니다. 인가 자체에 하자가 있는 경우 인가를 다툴 수 있습니다. 기본행위는 무인가행위로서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행위 하자가 있는 경우 기본행위를 다투어야 되고 기본행위 하자를 이유로 인가에 대해서 다툴 수가 없습니다. 자, 재단법인 정관변경 허가, 토지거래 허가가 대표적인 인가라는 것이고, 그리고 사립학교 이제 학교법인 이사장이나 이사, 감사 등 임원 취임 승인하는 것도 보충행위로서 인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관리법상 사업자 단체인 조합, 협회 설립 인가 처분은 인가입니다. 이게 이제 도시정비법상 조합 설립 인가 처분이 특허인 것과 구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시환경정비사업조합이 수립한 사업 시행 계획을 행정청이 인가하는 건 그건 보충행위로서 인가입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 추진위의 구성 승인 처분도 인가입니다. 자, 그리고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를 공부했습니다. 공통수확, 공증통지, 수리, 확인이 이에 해당됩니다. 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의사표시에 의해서 일정한 효력이 발생하는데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는 법률의 규정에 의한 일정한 효력이 발생한다는 측면에서 행정청의 의사표시를 요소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증은 의무나 분쟁이 없는 것을 전제로 공적으로 증명하는 인식행위입니다. 각종 증서 발급, 증서 교부가 이에 해당되고 공적 증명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공증의 이제 처분성을 인정하느냐, 처분성이 부정되느냐 자주 출제되는 편입니다. 건축물 대장 작성 신청 거부하는 거, 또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 변경 신청 거부행위, 지목 변경 신청 반려행위 다 처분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허가 건물, 무허가 건물 관리대장에서 삭제한 행위, 또 자동차 운전면허 대장에 일정한 사항을 등재한 행위는 처분성이 부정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토지대장의 소유자 명의 변경 신청 거부하는 행위, 처분성 부정했다는 걸 잘 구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지는 행정청의 특정인 또는 불특정 다수인에 대해서 특정한 사실 또는 의사를 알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계고는 처분이고 독촉도 처분입니다. 그러나 2차 계고, 3차 계고는 처분이 아닙니다. 당연퇴직 통보, 정년퇴직 통보는 처분성이 부정됩니다. 의사의 통지는 행정청의 의사를 알리는 행위고 계고, 독촉이 이에 해당되며 처분성 인정되는데 관념의 통지는 일정한 사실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년퇴직 인사발령, 당연퇴직 인사발령 통보가 관념의 통지이며 처분성이 부정됩니다. 자, 그리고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원천징수 의무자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처분입니다. 그러나 소득 귀속자에 대한 소득금액 변동 통지는 처분이 아닙니다. 국공립대학 조교수 임용기간 만료 통지, 재임용을 거부하는 취지의 임용기간 만료 통지 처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수리는 수리 대상인 기본행위가 존재하지 않거나 무효인 때 수리를 하였더라도 수리는 당연 무효입니다. 수리 대상인 양도 양수가 존재하지 아니하거나 무효인 때 별도로 이제 민사소송으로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필요 없이 항고소송으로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은 의문이나 다툼이 있는 경우 행정청이 행하는 판단의 표시행위입니다. 합격자 결정, 당선자 결정, 도로 하천구역 결정 등 각종 결정, 그리고 발명 특허, 행정심판의 재결이 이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친일재산 국가귀속 결정도 확인입니다. 준공검사 처분, 교과서 검정이 이에 해당됩니다.